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입니다. 선남선녀 트로트 커플 탄생, 은가은, 박현호, 열애 인정. 거꾸로 해도 은가은, 미스트롯 탑세븐 은가은이 결혼을 한다. 박현호의 소속사 스타이스 엔터테인먼트와 은가은의 소속사 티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동시에 두 사람의 연애 사실을 확인했다. 연합뉴스 등 많은 언론에 따르면 오늘 두 사람은 서로가 좋은 감정으로 좋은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밝혔다. 두 사람은 멀지 않은 올해 초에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서 만난 것을 계기로 인연을 맺었다. 올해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동시 출격하여 서로에게 호감을 가진 것으로 전해졌다. 혹자는 불후의 명곡이라는 이야기도 있는 상황이다. 은가은은 미스트롯투에서 탑세븐을 달성한 바 있으며 바람의 노래, 티키타카 등이 유명하며 특히 최근 귀인이라는 노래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여러가지 끼 있는 연기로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 특히 장윤정 웃음이나 스스럼 없는 멘트 꾸밈 없는 퍼포먼스가 서민적이라는 이미지도 풍긴다. 현재는 케이비에스 라디오 음악 프로그램 진행자로 맹활약 중이다. 박현호도 은가은과 올해 초 프로그램에서 만났으며 이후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전하며 두 사람의 연애를 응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 두 명이 연인으로 발전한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놀라움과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나이는 두 사람 간 연상연하 커플인데 은가은은 천구백팔십칠 년생, 박현호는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두 사람은 다섯 살 차이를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연상연하 커플이라는 점은 트로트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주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연예계에서는 나이 차이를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들의 사랑 이야기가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배우 한지민과 잔나비 최장훈의 열 살 차이를 넘은 열애 소식이 전해진 직후 은가은과 박현호의 열애 인정 소식이 전해지며 박군과 한영도 연상연하 커플이다. 연예계는 핑크빛 분위기로 물들고 있습니다. 나이 차이를 넘어선 이들의 사랑이 더욱 빛나기를 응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은가은과 박현호의 열애 소식은 트로트계와 연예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어오면서 많은 도전과 성장을 이뤄왔고 이제는 서로의 곁에서 함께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사랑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핑크빛 사연이 아마 트로트계의 시너지 효과를 더하여 더 많은 활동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감사합니다.